네, 파일의 Automate, Fit Image입니다. 자, Fit Image라는 그 기능은요, 아, 저 개인적으로는 이거를 왜 만들어 두었을까 하는 의문이 드는 그런 메뉴입니다. 네, Fit Image가 없어도 이미지, 이미지 사이즈에서 웬만한 거를 다 할 수가 있는데 굳이 왜 만들어 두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의미는요, 일단 의미는 두 장 이상의 이미지가 나와 있을 때 두 장 이상의 이미지를 가로면 가로, 세로면 세로를 기준으로 해서 같은 동일한 크기로 맞추어 주기 위한 그런 기능입니다. 그런 기능인데, 지금 보시면은 음, 요 앞에 있는 이미지는요, 이미지 사이즈를 보시면은 가로가 칠백입니다. 자, 이 이미지는요, 가로가 천 픽셀이에요. 천, 얘는 칠백. 동일하게 오백으로 맞춰 주겠습니다. 파일에서 Automate에서 Fit Image. 자, 오백. 네, 오백 제가 넣어놓은 모양이네요. 오백. 그래서 오케이. 밑에 팔백이 되어 있는데요. 오백 대 오백, 팔백이 된다는 얘기가 아니고, 예, 가로를 오백으로 맞춰주면 나머지는 자동으로 그 예, 비례적으로 줄어들게 됩니다. 네, 클릭했어요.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미지 사이즈. 네, 오백으로 줄었어요. 자, 요 이미지. 자, 파일에서 Automate, 네, Fit Image 오백 했습니다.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미지 사이즈 오백. 네, 그래서 어, 두 장의, 두 장 이상의 이미지가 나와 있을 때 가로나 세로 둘 중에 한 곳을 기준으로 삼아서 네, 같은 동일한 크기로 맞추어 주기 위해서 사용하는 기능이 Fit Image인데요. 아, 이거보다는 뭐 이미지 사이즈라는 명령에 우리가 많이 익숙해져 있고 더 잘 활용을 하고 있죠. 그래서 굳이 파일에 Automate에 Fit Image는 Fit Image는 그 활용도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어떤 경우에 이거를 유용하게 쓸 수 있는지 글쎄요, 저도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뭐 이런 그 기능이 있어서 말씀은 드리고 지나갑니다.